비대면 예배일지라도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에 주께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메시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육 쪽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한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음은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랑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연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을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아멘.
주께서 이 시간에 주신 메시지는 우리 주님 주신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랑의 징계를 받는 한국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있는 교회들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가슴 아픈 마음으로 애통하며 울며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잘했는데 칭찬 안 하시고 징계만 하시겠습니까? 우리를 잘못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징계를 내리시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우리에게 징계를 내려서 교회 문을 닫게 하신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교회 문을 닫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닫게 하신 거예요. 이게 다 사람만 원망하지 마세요. 사탄이도 하나님이 쓰지 않으면 사람을 죽이지 못합니다. 죽음의 사자도 못 잡아갑니다.
우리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호되게 채찍질하시는 엄한 아버지시라고 우리는 생각합시다. 그동안 우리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받아서 응성만 부리다가 지금 하나님 앞에 매를 맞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회개합시다. 저와 우리 모든 우리 한국교회가 온 세상의 모든 교회들이 마지막 때의 시험의 불 속에서 목숨을 부지하고 천국 백성으로서 다시 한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무나 천국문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사탄이들은 천국문에 들여놓지도 않으시죠. 우리는 사탄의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종들이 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됩시다. 우리 다 같이 애통함으로 회개하며 금식하며 부르짖읍시다. 이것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